안녕하세요. 파고다 대연 일본어 강사 구이진입니다. 자, 오늘도 JLPT N3 실전 문제 한자 표기 파트 한 문제 풀어보고 가실게요. 자, 문제 먼저 읽으면요. 母は昨日から検査のため入院しています. 해석하면 엄마는 어제부터 검사를 위해서 입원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요. 한자가 일, 이, 삼, 사 번 다 너무 비슷하게 생겼죠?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비슷한 한자들이 있을 때는 부수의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답을 고르시면 조금 더 편한데요. 자, 우선 나무가 들어간 한자는 나무를 뜯어서 검사한다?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관련된 단어, 전부 다 검사 관련된 단어들이죠. 검토, 検討, 점검, 点検 등이 있겠습니다. 자, 여기 말마자가 들어간 거는요. 예전에 과거 시험 보러 갈 때는 말을 타고 갔었잖아요. 그래서 시험 관련된 단어가 좀 많다고 보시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말마자, 시험, 試験, 수험, 受験 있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한자는 구릉이 들어가 있죠. 구릉은 경사가 험하기 때문에 험할 험자라고 볼 수가 있고요. 형용사 험하다, 険しい. 그리고 험한 상태에 빠지는 위험이라는 단어 危険까지 챙겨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헷갈리게 생긴 한자들이 있을 때는 어느 정도 부수의 의미와 연관지어서 답을 고르시면 정답률이 높아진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네요. 자, 어떠셨나요? 다음 시간에 또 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